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늘 어원을 설명하지만은 다름 아닌 이게 실담어 50차문에 근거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제가 설명하는 것이 어떤 다른 어떤 책을 보고 어떤 철학사상이나 또는 하이데거라든가 칸트라든가 이런 그 무슨 소크라테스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철학사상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저는 여기서 어원을 설명할 적에 산스크리트 실담어 50차문에 한자 한자의 그 근원적인 뜻이 뭐라는 것을 제가 완전히 새로운 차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3, 40페이지 됩니다. 글자 하나의 특성이 뭐라는 사실을 기록했습니다. 그 특성에 근거해서 제가 이 사전을 만들었습니다. 그 사전에 근거해서 이 사전을 만든 겁니다. 이것은 대략 산스크리트 단어 몇 가지를 주워 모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그 50차문의 근원적인 뜻이 뭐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근원과 조직을 만들어 가지고 사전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그것이 다름 아닌 한자는 동이족의 문자라는 사실도 여기서 이 50차문에 근거해서 만든 겁니다. 그러나 이 상세한 주석, 50차문의 주석은 아직 편찬할 단계가 되지 않아서 편찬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후일 사전이 완성되고 시간이 적당하면은 제가 최고 수제자가 될 만한 사람들에게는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미나는 거는 뭐냐 하면은 어디다 놨나 내가 하이데커를 어디다 놨는데 가만히 있어봐. 아, 여기다 놓고 참. 또 제가 다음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유명한 마틴 하이데거가 진 시간과 존재라고 하는 그 책입니다. 존재와 시간입니다. 이 존재와 시간을 제가 한 30년 전에 아무리 읽어봐도 뜻이 잘 통하지 않습니다. 중언부언하는 그 얘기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천부경 사상에 근거해 가지고 주역을 가지고 시간을 풀을 수가 있고, 산스크리트에 근거해서 50자문에 근거해서 시간과 존재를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양 철학이 아무리 오묘한 얘기를 장황하게 늘어놓는다 하더라도 칸트나 헤겔이나 또는 저런 하이데거 같은 사람들이 시간과 존재라는 그 존재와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지만은 이 천부경의 100분의 1, 1000분의 1도 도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 주역 계사전의 이 오묘한 철학의 1000분의 1, 만분의 1도 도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아가지고 앞으로 주역의 계사전과 천부경과 그 다음에 제가 가르치는 강설하는 이 오묘한 실담어의 그 주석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깊이 익히고 연구하게 되면은 여러분이야말로 세계 최고의 어원학자요, 철학자요, 또 문화 비평 평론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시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이란 무엇인가? 이 시간이란 무엇이냐? 영어로는 타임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거는 우리가 틈이라고 그래요. 틈. 틈 극자가 있습니다. 극자가 이게 어떻게 썼나? 극이야. 극자가 있어요. 틈 극자. 그런데 이 틈이라는 게 뭐냐면 울타리를 이렇게 세우면은 요 사이사이 틈이 생기잖아요. 갭이 생긴다고. 이걸 갖다가 시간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서양 철학에서는 이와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산스크리트에 근거해서 보면은 이것이 아니라 산스크리트에 근거하면은 깔라라고 합니다. 깔라라고. 깔라가 영어에서는 칼라로 되어 있습니다. 깔라. 그러면 이 색입니다. 이게 색이라는 뜻이 이게. 색채. 화려한 색채를 갖다가 깔라. 이것도 무지개 일곱 가지 색을 갖다가, 7종 색을 갖다가, 깔라라고 그래요. 이 깔라가, 해가 떠가지고 해가 이제 석양으로 넘어갑니다. 서쪽으로. 그랬을 적에 기울어진다고. 그래서 미 깔라, 빛깔라, 빛깔라가 다름 아닌 twilight입니다. Twilight. 빛깔라가 twilight야. 그래서 해가 서산에 기울어지는 그때에 일곱 가지 색깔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빛깔입니다. 우리가 보면 우리말로 빛깔, 빛깔, 빛깔이 좋다 그러잖아요. 빛깔이 다름 아닌 타임입니다. 이게. 이 빛깔이 이게 타임이에요. 고로 시간은 색깔이다. 색깔. 이라는 말이 됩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색깔이다. 또 색깔은 뭐냐? 물질이다. 그 말입니다. 색깔은 물질이다. 그럼 어떤 물질이냐? 우리가 볼 수 없는 소립자 물질이다. 그 말입니다. 소립자 물질이야. 그래서 소립자의 물질을 가지고 시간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하이데거 같은 사람들이 being and time이라는 말을 이걸 갖다 규명하지 못했습니다. 장황한 얘기야. 그러면 이 산스크리트로다가 간략하게 시간이라는 그 존재를 갖다가 시간은 다름 아닌 색깔이고 색깔은 물질이고 물질은 소립자다 이게. 소립자의 존재는 얼마나 되느냐 하면 마이너스 44승에 곱하기 10분의 1, 예, 곱하기 마이너스 33 곱하기 10분의 1 이와 같은 시간과 공간 사이에 존재했던 물질, 존재하고 있는 물질이 바로 소립자입니다.